누가 꺼내놓는 거지? 내일 또 씨발 존나 일찍 일어나야 되네. 내일 9시 반에 출발해야 되잖아. 내일 도시락 몇 시에 와? 12시에 오면 못 먹잖아. 아, 비행기 샀다. 도시락 하면 샌드위치 같은 거
샌드위치는 건혜형 싫어한다고 얘기했어요.
뭐 보내준대?
모르죠? 그때 한번 제가 물어보지 않았나? 갈비찜이랑 삼계탕이었나?
갈비찜이면
갈비찜이었을 거야 아마. 고른. 그래, 난 삼계탕도 나쁘지 않다.
내가 삼계탕을 먹어봤거든. 먹어봤는데 처리가 좀 짜증나던데. 처리 어떻게 하노? 어디다 버리노?
그거 우리가 다 버리긴
그러네.
버려야지.
기프티콘 보내달라. 아, <laughs>
<laughs> 개웃긴. 차 안 떴. 와, 여기 차 안 뜬 거 처음.
고정차 먹어. 고정차 먹어.
한 번 더 RS 잡으실?
아레스 맨날 씨발 우리랑 왜 겹치는 거야? 상처밖에 안 나오면서.
RS 코치 제이든.
ES?
제이든.
아, 그냥 프리하게 하라나 보다. 제이드님이면 뭔가 봉이가 제대로 안 들을 거.
그럴 것 같아.
배원 밀타파워 체크하신
그거 안 했고요.
네,
근데 없었어요. 윌타파 없었어.
창고
그러니까 같이 나눈 애들이 없었어. 있으면 죽죠 뭐.
얘네 얘네. 근데 약간 위코인 냄새도 나긴 나는데 모르겠다는.
아, 그렇게 말하니까 세상 불안해지.
코인 냄새도 날만해.
이제는 위코인 줄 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
두 번째 서클 보면 답 나올 듯.
아, 생각해보니까 어제도 위코인 탔다가 아래로 계속 튀지 않았어?
그니까, 아, 어제는 근데 이거보다 반반이 아니었지.
이거보다 더 반반 아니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 바집이랑 여기만 살짝 걸쳤어.
그랬나?
내 생각에, 내 기억으로는 그래. 아니, 아니었어. 딱 한 여기 파란 핀까지 걸쳤었을걸?
그러면 파밍을 일단 다 하고 생각을 해보죠. 콜? 에브리바디? 아, 근데 아까 재현이 형 조용한 거 개웃기네. <laughs> 귀엽잖노.
재현이 뭐?
아, 조용한 거.
아, 자고, 잤나 보지. 마이크 안 돼.
근데 인정이야.
뭐가?
재현이 형이 방금 말한 거.
뭐라 그랬는데?
제대로 못 들었는데요? 호응 한번 해준 건데 재현이 형이 화내는 소리길래.
뭐라 그랬는데?
아, 나 말할라 했는데 나한테 물어봤어.
그렇죠.
타이밍. 아다리.
그랬, 그럴 수도
<laughs>
야, 수건,
<laughs>
그리고 수건 꺼내고 좀 닫아.
넵.
수건 뭐,
저도 좀 많이 열어놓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스무가 진짜 부셔버린다.
<laughs> 에이, 형님.
일단 연사총 좀.
돈 먹었디라뇨.
짐을 꺼내야겠다, 그냥.
그러니까 1번에 M4 남아.
뭘 꺼낸다고?
짐. 꽉, 꽉 닫았어요.
아, 근데 그게
<laughs> 닫았어. 안 꺼냈다, 안 닫혀 있으니까, 씨발.
재현이 형.
어.
나도 그래가지고 저거 옮겼잖아, 바깥에.
여기 M4 없는데?
그러니까. 짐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M4 없어? 그럼 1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이런 날이 있으면 저런 날이 있는 거고.
날이 여기 없는.
여기 먹어, 그럼 일로 와서.
그래서 우리 코인 다 아래 코인 다.
비트코인. 여기 2층, 내 자리. 위코인고.
윗코인?
네. 그럼 파밍을 좀 더 하겠습니다.
코인 탈라고 하는 새끼들 많을 것 같은데.
일단 VS진 위코인입니다.
걔네는 강제 위코인 아니야?
그렇죠.
사고제 다시 하이. 그렇지?
나 다시 하겠어.
내 거 가져온 거 아니야?
맞아.
아, 존나 머리 아프다, 씨발.
에이보셋.
아,
아, 벌목장에 차 좀 받고 갈게.
그래서 우리 어디서 위코인 탈 건데?
일단 이거 밀타보트 있는지 한번 체크한 다음에
벌목장 털렸누.
밀타보트 있으면 밀타 쪽으로 코인 타고, 밀타보트 없으면은 지금 1번 우리 옛날에 쓰던 그 1번 핑에서 꿈동산 가고 흙길에서 위코인 타죠. 저 이제 출발함. 4배율 드릴 수 있어.
차별 필요 없어.
400, 아, 600 남아, 나.
별 필요 없.
배율을 먹을걸.
Headache.
그냥 아프지 마.
재현이가 밀타파워 그 가져하고 밀타로 들어가자.
I understand.
한번 봐줄게요.
주유소도 체크할 수 있는 만큼 체크해 봅시다.
다나와랑 라베가 존나 느끼다.
여기 오토바이 안 털렸다. 주황핑.
또 고정차도 안 털려 있잖아.
어.
반이랑 600 바꿔 와요.
배도 있어.
와, 개쩐다. <laughs>
<laughs>
타고 가, 타고 넘어가. 아, 까비.
아, 너가 1번에 있는데 어떻게 타고 넘어가?
타고 넘어갔어야지. 3번에 타가지고 딱 2번 딱.
아,
아, 3번 딱 해야지.
너가 3번으로 옮겨줬어야지.
아, 센스 없네.
<laughs>
이건 센스가 없는 건 뭐지? 너가 3번으로 갔어야 센스가 있던 거지.
아, 척하면 척이죠. 아, 존나 아까 그 다시아 때문에, 씨발, 헤데이크, 씨발. 갑자기, 씨발, 내 고정차전이랑 버기도 없었어.
이거 탈 거야? 그냥 안 탈 거지?
코인 한번 타보자.
서클 먹어.
위코인 타자 그러잖아.
내 다시 아니었어? 설무해버리네. 습습하게.
미안. 목소리가, 형 목소리 끊겼어.
밀타포트는 가져왔다.
확인.
저 라베가 있고.
주유소 체크 회? 앙.
주유소에 레토나.
저는 한 대 박혀 있다.
다리 쪽에 버기 그대로 젠 있고.
배 타고 넘어간다, 밀타.
배 타고 간다. 자, 2명, 3명, 4명.
터트리기 가능?
3명? 4명? 아, 못 터뜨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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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일단 쏘. 오, 원히트 맞았다.
One hit.
그거.
Two hit.
투히트.
네, 아래 코인이고요.
와, 아래 코인 있네?
Two hit 좆됐고요. 어디 갔냐? 안 보이는데, 제 배.
쭉 가는 중. 노보 쪽으로. 노보 상륙 완료.
주유소 체크. 주유소로 붙음 나는.
저 주유소 레토나가 얘네 같아. 내가.
어, 차, 오른쪽 차 소리가 우리 거구나. 쟤네 거 같은데, 느낌이?
이거 그냥 넘어갈 거면 빨리 넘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아,
아, 검문기?
내가 뭐 한번 체크해줘? Body check?
yes.
검문기?
검문기?
Body check 간다 이 말이야.
겁내
눈으로 보고 가, 정주야. 이거 뭐, 너, 몸을 대고 그러니.
갈만한데? 간다, 나도.
갈만할 것 같아. 이거 EM도 그냥 뺐을 것 같아.
나 오른쪽 손에 넣고. 3층집만 조심해서 그냥 바로 오른쪽 꺾어. 가자.
한 4번 핑 쪽 와 있을 거야, 라베가.
그럼 여기 능선 총소리 3번 핑.
4번 안 보였어.
능선에 카고 소리.
4번 안 보였어.
하긴.
아, 거기 카고 아니고요. 여기 3번에 섰어요. 한 대, 차 한 대. 아까 집이랑 나눠 먹었고요.
확인했고요.
여기 일단 먹어놓음. 아까 보트 탄 애들 조심.
앞에 팔각정 집 체크하러 감.
거기 비었어. 가도 돼.
바로 들어감. 베이탈 셋.
VSG도 한명 죽었어.
저 천천히 건너가요.
하긴.
다리 막으실? 다리 막으실? 다리 막으실?
형, 이거 4번 쪽 한번 체크 가능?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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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거네. 이거 어플킹이다. 방금 카우팔 사운드.
어플킹 EM이다.
3번 핑 쪽.
확인.
3번 핑 거기.
다리 막아!
아, 바퀴가 왜 이렇게 안 깨져?
4번 핑 쪽 뺄게.
쟤네 바퀴 두 개 깨놨어요. 파란핑 애들.
확인니암.
파란핑에 여기 해우소까지 땡겼어요. 여기 3번 핑인가 여기 해우소인가.
확인니암.
확인. 작업 칠까요?
조심하세요.
베이탈 둘.
고정타쟁도 바퀴 까놨어.
단화 셋.
당연했어요. 라베가랑 다나랑 싸우고 있고 다나와 셋이에요.
확인했어요.
EM 꼭대기 저기도 안 보인다. 주황빛.
근데 어플킹이 EM 한명 눕힌 거 보니까 EM 이쪽 라인 같은데? 4번.
EM은 이미 좀 들어간 것 같아.
세스 끝났고.
확인.
우리 노보라인 봐야 돼요. 우리 아까 보트 애들
아까 걔네 보트.
다리 건너오는 애 있긴 있을라나?
연구소까지 확인해 볼게요.
확인했고요.
이거 다리 아래로 올 것 같아. 뭐하냐고.
다리 아래 사람 투자할게요.
아, 보인다면 이게 여기 있다. 레이드실.
왜 살아온다, 살아온다, 살아온다. 얘 바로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다리 밑에.
확인, 확인.
두 명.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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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가는 중.
확인, 확인.
킬 나오면 쏴.
붙어줄게.
자바키 간다.
오토바이
한 명 더 붙여줘봐.
나 붙었어, 이미.
이거 파란 빛까지 왔었어.
확인.
꼭대기 들어왔다.
파란핑 보인다면.
내 앞, 나 들켰고. 이거 위에도 한 명 봐야 돼.
확인.
이거 너무 밑에만 보지 마.
나 위에 보고 있어. 위에 보고 있어.
봐줄게.
우리 뭐 걸쳤고, 쟤네 와야 돼.
한 명 뒤로 빠지고 있었다. 여기까지 빠졌어.
이거 오토바이인 사람 사집으로 빠져봐.
보인다. 오케이, 빠질. 야, 뒤 튀겨왔다. 아.
우리,
됐다, 빡.
저기 어딘데? 2번 핑?
어, 주황핑, 주황핑.
이거 그냥 3번 핑부터 막을 생각할게, 난.
확인. 엎쳐 있어야겠다, 나.
왔다. 하나 기절.
확인.
나한테서 안 보여.
둘 더, 둘 더.
확인, 확인. 수장 좀 깎게. 버텨봐.
앞에 둘 더.
확인.
다리 바로 밑에 있어.
확인.
확인. 나 구상 먹어야 돼.
나 위에서 올라오는 거 볼게.
얘도 수류탄 간다. 확인.
위에서 올라오는 거지.
얘도 살짝 빠졌어.
하나.
3번 핑에 있었고.
확인.
확인. 얘도 수류탄 간다. 위로 올라갔다, 나. 에카 아래 봐줘.
왼쪽 아래 보여.
쟤 오른쪽 돈다. 130도.
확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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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얘 많이 붙었어. 300도.
브리키.
어플 다 붙었다. 그냥 우리 밑에만 막자. 다리 밑 쓰자, 우리가.
이거 그리프 화이트 기절. RS야.
확인. 그냥 버텨봐. 폭 간다, 얘. 오른쪽 사운드.
내 사운드일걸?
아니야, 여기, 4번.
화이트 하나 기절이고.
아, 어플킹.
해안가, 해안가.
아, 내가 킬 뺏기겠다. 뺏겼다, 씨. 나이스. 오른쪽 하나 더. 까비.
아, 아니,
가비.
아, 이런 거 할 때.
손.
나 뒤볼게, 그냥.
응?
다 가지 말자.